Face down에서 상완 3두입니다. 상완 3두를 안쪽으로 내회전을 해서 외전을 시키게 되면 여기 그 견갑골 여기 그 삼각 정도에 가게 되면 관절와 하순이 있어요. 이 자체가 상완 3두의 장두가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좀 당겨놓은 상태에서 상완 3두의 장두를 따라서 마사지를 하시면 되는데, 이때 마사지를 할 때 여기 락을 걸고 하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밉니다. 여기 그 관절와 하순의 포커스를 맞추면 굉장히 시원하고요. 그냥 뭐 지나가는 길에 그 외측 border 따라서 조금만 더 내려가 주세요. 자, 상완 3두의 장두를 갖다가 상완에서 어깨 방향으로 거꾸로 하는 겁니다. 자, 리프레시 시켜주시고. 자, 이때 이제 상완 그 3두의 단두, 외측두, 내측두를 갖다 해주시고, 외측두, 내측두는 주관절만 지나죠. 어깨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팔을 핀 상태, 구부린 상태에서만 해주면 돼요. 근데 장두는 견갑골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락을 채워놓고 마사지를 하셔야 장두를 이완할 수가 있습니다. 장두, 단두. 롤링을 많이 주세요. 롤링이 크면 클수록 또 시원하니까. 자, 늘려놓고 수축시켜 놓고 늘리고 수축. 자, 락을 락킹한 상태에서 장두. 전완을 전체를 쓰기도 하고요. 주두를 이용해서 포커스를 주기도 하고, 다시 리프레시. 때는 단두. 같은 방향으로 밀기도 하고 저항을 시키기도 합니다.